안녕하세요. Capital Craze입니다. 오늘은 엔비디아2배 정식 투자 현황 보고 하겠습니다. 현재 4주차이고요. 수익률은 마이너스 2.6%입니다. 지금 이 수익률은 12월 21일 종가 기준입니다. 일주일간의 주가 변동을 보면은 크게 변동은 없었는데요. 0.27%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 대비 변동은 총 계좌 변동은 0.31%고, 원래는 이대로라면은 rebalancing은 없어야 되지만 이번에 4주차라서 500불을 추가로 납입하기 때문에 현금을 500불에 추가로 납입을 하면서 주식을 249불.36달러 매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에는 이렇게 주식을 rebalancing해서 249.36달러를 추가로 매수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5주차 현황 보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